아, 마북 두 개빵 신청합니다. 아, 형님 준비 되셨습니까? 아, 제가 이거 저한테 도전하는 건 좋지만, 아, 이것도 구독자를 한 명 잃을까봐 마음이 아프긴 한데, 아, 도현이 형님 뭐 채널이 어디십니까? 한 개빵 몸풀기. 아, 아, 그거는, 그거는, 예. 불쌍하니까 직업이 불쌍하다 저 달라. 아, 형님들 숭배의 생일은 매정한 법입니다. 예. 아, 형님, 두, 두 개 빵이면 세 개 해주셔야 되는데 한 개 빵 하시는 겁니까 그럼? 우리 형님 준비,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 아, 뭐 신호 한번 주시죠. 뭐 어떻게 조심스레 한번 까드립니까? 아, 두근두근하구만. 어, 어떻게 뭐, 오케이, 심호 완료. 아, 형님 심정지, 아, 심정지 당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쇼록! 아! 어, 이 토르, 아, 토르페도 이십. 아, 잠시만, 일단 가격 먼저 측정하겠습니다. 토르페도 이십? 아, 잠시만, 얼마 남아야 돼? 이거 비싼 건가? 토르, 토르페도? 토르페도 이십. 아, 아, 사만 원! <laughs> 아, 사만 원! 아, 이 새끼 누구야? 원래 사만 오천 원 될 수 있었는데, 어떤 씨벌놈이 빨리 팔라고 사만 원에 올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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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굳이, 굳이 까야겠습니까, 제가? 아, 그냥, 그냥 뭐, 승복하시면, 아, 될 것 같은데. 아, 아, 이 형님. <laughs> 아, 아니, 형님. 아, 아, 마음이 아프네. 아, 참 시원하게 뭐, 아, 뭐, 효과음도 필요 없습니다. 어, 떠봐, 축. 아, 아, 메타. 오! <laughs> 삼십 호! 아, 조졌다! 메타, 아, 메타모포시스! 아, 조졌다, 이거! 와, 형님! 아! <laughs> 와! 아, 형님! 아, 뭐, 어떻게 이게, 이게 상대가 됩니까, 형님? 예? 아, 저 상대가 됩니까? 아, 형님! 아, 뭐, 업어치기 가능합니다. 예, 뭐, 형님, 일단 뭐, 뽀찌 한번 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laughs> 와, 구천구백구십구만 원짜리 떴네. 아, 형님, 돈 잃으면 쓰린 법, 아, 메타모포시스 준 거 알지? 돈 잃으면 쓰린 법이니까. 아이, 뭐, 이 차비하시죠, 형님? 예, 뭐, 돈 복사 아닙니까? 아, 딸딸구리 하네. 어, 어, 형, 어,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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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치기 가능. <laughs> 아, 우리 형님. 아, 또, 아, 다음에, 아, 다음에 또 성공, 성공하시길. 아, 이거 형님이 이겼으면, 이거, 이거 형님이 이겼으면, 이겼으면, 아, 메타목보 삼십 북도 형님 건데. 튀어! <laughs> 열 개를 거신다면 열한 개를 주셔야 합니다. 예. 근데 킴형 어디, 아, 아, 멸망, 아! 아, 달달구리 합니다. 아, 드루와 킴형. 아,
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놈들 들어와.
아, 형님, 형님 이번에는 몇 개 가십니까? 형님, 이번에는 몇 개? 아, 일단 받아보자. 아, 이 형님, 몇 개, 몇 개 승부 가십니까? 아, 몇 개 승부하십니까? 아, 아, 넉넉, 넉, 넉넉히요? 아, 몇, 몇 개죠? 아, 그럼 엎어치기니까 아까 두 개 하셨으니까 네, 네 개가, 네, 세, 세 개에서 네 개? 아니, 두 개, 두 개 고정하시죠? 아, 일, 크게 읽는 사람들이 형님. 크게 읽는, 읽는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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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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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요? 아, 아, 다, 다섯 개는, 어, 형님, 이거 고정하, 고정하셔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아니, 잠시만, 다섯 개는, 아, 형님, 이거는 고정하셔야 될 듯 합니다. 아, 형님, 다, 다섯 개. 아, 다, 다시, 다시, 형님, 예. 어, 형님, 아, 고정, 고정하십시오. <coughs> 형, 다 가져가. 아, 아닙니다. 아, 세 개. 오케이, 세 개 빵. 이번에, 이번에 세 개 빵. 예. 세 개 빵. 그럼 손오공 한번 정하겠습니다, 형님. <laughs> 도현이 다 있잖아. 가면은, 자, 보자. 네 개니까, 아, 이번에도 원판 한번 돌리겠습니다. 자, 돌려, 돌려, 돌림판! 아, 도현 형님, 아, 시원하게 손오공 들어와 주시죠? 아, 킴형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스택이 쌓였는데, 후, 아, 아, 후공! 아! 형님, 이거 제가 선택한 거 아닙니다. 어, 저는 분명히 힌트 드렸습니다. 이거 스택이 쌓여가지고, 다음에 또 주, 좋게 뜰 것 같다. 뭐 하셨는데, 형님, 어떻게 후공이 확, 확실, 확실하십니까? 확실하시죠? 형, 형님, 확실, 확실한 거 맞으십니까? 아, 후공, 후공! 아, 단호하시네, 형님. 하면은 일단 킴형 먼저 운명 보겠습니다. 와, 씨발. 이게 몇 개 걸렸냐? 내가 지면 두 개 줘야 되는 거잖아?
가자! 아, 암살이십, 씨발! 얼만데? 아, 좆됐다, 이거! 아, 잠시만! 아, 좆됐다, 암살! 암살! <laughs> 개새끼야! 아, 아, 조졌다! 아, 조졌다! 아, 씨발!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아, 씨발! 아, 아, 좆됐다! 에이, 씨발, 개마복더라! 아, 개마복더라! 아, 세이프티! 아, 잠시만! 이거 얼만데! 얼만데 세이프티 십오! 와, 씨발, 엄대형이다. 좆됐다! 아, 사만 이천 원보다 적으면, 아! 형님, 성공하시라 그래. 아, 형님. 아, 형님 성공하시라 그랬는데. 아, 이거. 아, 진짜. 아, 형님. 아, 성공하시라 그랬지 않습니까, 형님. 아, 우리 형님. 아, 또, 아, 제가 차비 챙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주착번. 아니, 어떻게, 어떻게 만 원짜리가 걸리냐, 형님. 아, 형님. 아, 차비 챙겨가시죠. 예. 아, 형님. <laughs> 어떻게, 와, 나 이거 좆됐다. <laughs> 아, 아, 형님. 아, 나머지, 나머지 두 개 가십니까? <laughs> 아, 대신 제가 지면 아, 세 개 드리겠습니다. 예. 아, 두 개니까 내가 두 개 드려야지. 저 형은 나한테 한 개를 주는 거니까. 아, 형님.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게 아니라 뭐. <laughs> 아, 와, 어떻게, 와, 나 깜짝 놀랐는데, 아! 형님, 감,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laughs> 아니, <laughs> 나중에 잊지 마라. 와, 좆됐네. 열 개 엎어치기. 와, 열, 열 개 엎어치기? 그럼 세, 세 개, 세 개 합산이십니다? 뭐, 단판 가십니까? 세 개 총합 가시겠습니까? 아, 저는 뭐, 상, 상관이 없습니다. 또 우리 형님이 정해주시죠? 제가 어떻게 뭐 이래라 저래라 그래서 합산! 합산 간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럼 저도 시원하게 세 개 까겠습니다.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가자! 아, 이번엔 저 드려야 되는데, 진짜로. 아, 아! 형님, 시원하게 성공하겠습니다, 저는. 성공 들어갈게요, 형님. 예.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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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졌, 졌댔다. 와, 씨발. 브레이브 슬래시. 이 뭡니까? 브레이브 슬래시. 아, 잠시만. 어, 팔백오십만 원? 어, 일단, 일단 팔백오십? 팔백오십 플러스. 팔백오십 플러스 엘키네스, 데이, 엘키네스랑 스탠스. 엘키네스 이십이었죠? 팔백오십오만 원? 스탠스. 아, 총합 저는, 아, 팔백오십육만 원. 아, 키명, 키명 팔백오십육만 원. 마무리. 와. 안 팔리는데 가격만 비싸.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게 시장, 시장 경제 가치니까. 일단 올라와 있는 거 기준입니다. 그거는. 팔백오십. 형님, 갑니다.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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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타모포시스 이십? 메타모포시스. 어, 백팔십만 원. 일단 백팔십팔만, 백팔십팔만, 백팔십팔만 원? 아, 잠시만. 속성, 속성 강화, 뭐 이거 뭐 굳이 속성 강화! 구축! 백팔십구만 원 형님. 백팔십구만 원 로보 팩토리. 뭐였죠? 저거 백이십이었습니까? 백삼십이었습니까? 백이십? 로보 팩토리. 아! 김영승. 형님, 전 곤입니다. 딴 돈에 반만 가집니다. 형님 가져가시죠. 다음부터 이런, 이런, 아, 이런데 얼씬하지 마시죠, 형님. 예, 전 딴 돈에 반만 가집니다. 다음부터는 형님, 김혜수가 그 호구 교수님 말리듯이 다음부터는 이런데 오지 마시죠. 이런데 얼씬하지 마시죠, 형님.
다음번에 여기 또 오시면 나한테 죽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부터는 얼, 얼, <laughs> 기분 묘하네. 다, 아, 다음부터는 이런데 얼씬거리시지 어, 마시죠, 어르신. 튀어! <laughs>